아니? 뭐 하는 거야? 뒤로 가서 앉아. 아픈 내 자리야.
우리 엄마 참 멀미하셔. 엄마 앞으로 모셔.
나도 멀미하는 거 몰라? 뭐야, 당신 엄마만 챙기기로 한 거야?
엄마 연세가 많으시니까 그냥 앞에 앉으시라고 해.
괜찮아, 아들아. 뒤에 앉을게. 뒤가 더 넓잖아.
빨리 타.
시어머니가 만졌던 손잡이를 휴지로 닦는 며느리.
빨리 안 타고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엄마, 지난번 생신 때에 제대로 모시지도 못해서 마침 이틀 동안 우리가 시간을 냈어요. 우리 둘이 모시고 구경 좀 시켜드릴게요. 새 옷도 몇 벌 사드리고요.
나야 좋지. 너희 뜻대로 해.
뭐가 좋아? 원래 친구랑 약속 있었어. 미용실 갈 건데 괜히 와서 내 계획을 다 망쳤잖아. 그리고 말이야, 여기 온통 다 빌딩뿐인데 대체 뭘 본다는 거야? 총구석에나 조용히 있던지 왜 귀찮게 여기 오는 거야?
여보, 장모님 생신 때는 우리 둘이 같이 가서 모셨잖아. 뭐야, 장모님만 엄마고 우리 엄마는 남이야? 분명히 말하는데 잔소리하지 말고 엄마 잘 모셔. 그만 좀 투덜대. 알았어?
정교빈 씨, 당신 엄마랑 우리 엄마랑 같다는 거야?
아이고, 제발 그만해라. 싸우지 마. 아무 데도 안 갈 거야.
그러니까 진작에 시골에서나 조용히 잘 있으면 되지. 여긴 왜 온 거야? 시골은 물도 깨끗하고 공기도 맑은데 여기 도시 같은 데는 공기도 지저분하고 온통 환경 오염투성이잖아. 잘못하면 병 걸려서 죽을걸?
며느리 말이 맞아. 엄마 바로 내릴게.
잠깐만요. 이 돈으로 가다가 밥 사 먹어요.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당신 엄마 빨리 내리라고 하고 우리도 빨리 가. 지금 친구들 기다린단 말이야. 짜증나.
그만 싸워라. 제발 그만해. 내가 바로 내릴게.
엄마, 내리지 마요. 그냥 차에 계세요.
뭐야? 어디 가는 거야?
내려.
어머?
당장 내려.
왜 이래? 어머, 당신 뭐해? 당신 미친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날 두고 어딜 가는 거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지가 가봐야 어딜 가겠어. 심리도 못 갈 거면서? 근데 말해두는데 이제 와서 나한테 빌어도 소용없어. 이거 뭐야? 정교빈, 너 후회하게 될 거야.
싸가지 없는 며느리를 쫓아낸 아들이 잘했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